폴란드의 혹독한 겨울 전선에 예상치 못한 긴장감이 흐르기 시작했다. 러시아군과 대치하는 최전방 기계화 사단에 한국에서 건너온 케이투 전차가 전격 배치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폴란드군 내부는 물론 유럽 전역이 술렁이기 시작했다. 전차를 인수한 폴란드 국방장관은 백팔십 대의 케이투를 단 삼 년 만에 모두 인도받았다는 사실에 충격을 감추지 못했다. 이 속도는 그 어떤 방산 강국도 흉내내기 어려운 기록이라며 한국의 방산 생산 체계는 사실상 유럽 전체의 기준을 다시 쓰고 있다고 평가했다. 그동안 유럽 국가들이 독일과 미국의 전차를 수년씩 기다려야 했던 것과 비교하면 이는 거의 기적에 가까운 공급 속도였다. 케이투를 직접 운용하게 된 폴란드 십육 기계화 사단 병사들은 전차가 도착한 날부터 연신 인증사진을 올리며 자신감을 드러냈다. 러시아에 맞서야 하는 이들에게 케이투는 단순한 장비가 아니라 생존과 승패를 가르는 절대적인 전력 보강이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케이투의 수출 규모였다. 한국은 이미 자국군이 운용하는 약 사백 대 외에도 튀르키예와의 기술 이전을 통해 이백 대 이상을 간접 공급하고 있으며 폴란드에는 무려 천 대를 납품하기로 합의한 상태다. 이는 단순한 무기 판매를 넘어 유럽 방산 지형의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다. 폴란드 언론은 러시아 국경 인근에 배치된 케이투의 존재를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이제 폴란드군은 동유럽에서 가장 현대적인 전차 전력을 갖추게 되었다고 강조했다. 폴란드가 가장 먼저 케이투의 성능에 주목한 이유는 현실 전장에서 이미 무수한 서방 전차들이 드론 공격과 대전차 미사일에 속수무책으로 파괴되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이다. 특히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제공한 에이브람스는 세계 최강이라는 명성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의 자폭 드론에 잇따라 파괴되며 기대 이하의 생존력을 보여줬다. 우크라이나군은 결국 에이브람스 포탑 위에 철제 방충망을 덧씌우는 임시방편까지 선택해야 했다. 이는 전차 무용론을 더욱 가속시킨 사건이었다. 그러나 바로 그 혼란의 와중에 폴란드가 케이투를 선택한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다. 케이투는 전통적인 장갑 성능은 물론이고 지형 대응 능력과 기동성을 극대화한 설계 덕분에 드론과 대전차 미사일이 난무하는 현대전에 훨씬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기 때문이다. 무엇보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생산 능력을 보유한 국가 중 하나로 평가받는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유럽 방산시장의 수요가 폭증하면서 독일 레오파르트와 미국 에이브람스는 심각한 납기 문제에 직면했지만 한국은 오히려 몇 달씩 앞당겨 조기 납품을 진행하며 유럽군 당국을 놀라게 하고 있다. 폴란드는 지금 러시아와의 장기 대치를 대비해야 하는 상황이다. 지상전력의 열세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배치할 수 있는 전차가 필요했으며 그래서 결국 케이투가 선택되었다. 폴란드군은 케이투를 단숨에 최전방에 투입하며 실전 배치를 개시했고 이는 러시아에도 명확한 메시지를 던졌다. 동유럽 전선에서 한국산 전차가 전면에 나서는 첫 순간이자 유럽 안보 환경이 근본적으로 바뀌는 시작점이었던 것이다. 무엇보다 케이투는 그 자체로 성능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유럽이 의존하던 기존 강국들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사이 새로운 방산 강국이 등장했다는 사실을 전 세계가 목격하게 된 순간이었다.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드러난 전차들의 한계는 폴란드를 비롯한 유럽 군사 전문가들에게 뼈아픈 현실을 직시하게 만들었다. 세계 최강을 자처하던 미국의 에이브람스와 독일의 레오파르트조차 드론과 대전차 미사일 앞에서 쉽게 파괴되며 생존성을 입증하지 못했다는 사실은 서방 전차 체계 전체에 큰 충격을 던졌다. 특히 에이브람스는 수십 년간 미국군의 상징이자 강력한 전략자산으로 여겨졌지만 우크라이나에 인도된 기체 상당수가 자폭 드론에 손쉽게 격파되면서 더 이상 무적의 전차라는 이미지를 유지하기 어렵게 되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서로를 조롱하며 상대 전차의 상단에 철제 케이지를 덧붙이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실제로는 그 방어장치가 드론 공격을 부분적으로 막아내는 효과가 있다는 경험담이 양측 모두에게 공유되었다. 결국 우크라이나는 에이브람스 포탑 위에 촘촘한 방충망 형태의 철창을 설치하며 생존성을 끌어올리려 했다. 하지만 임시방편에 불과한 이 방법은 에이브람스가 본래 설계 기반에서 벗어난 상태라는 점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 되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우크라이나에 제공된 에이브람스는 열화우라늄 장갑 일부가 제거된 수출형 사양이기 때문에 더욱 취약할 수밖에 없었다는 분석도 나온다. 한편 독일 레오파르트 또한 비슷한 문제를 겪었다. 독일 언론과 유럽 방산 분석기관들은 레오파르트가 대전차 미사일과 드론 공격에 예상보다 취약하며 전장에서의 수리 난도가 매우 높아 앞으로의 장기전에서는 효율적인 운영이 어렵다고 지적했다. 심지어 전장이 아닌 폴란드 후방 정비창으로 이동해 수리를 받아야 한다는 보고가 여러 차례 등장하면서 전시지속 운용 능력에 큰 의문이 제기되었다. 그 결과 우크라이나군은 레오파르트를 전차가 아닌 일종의 고정 포병처럼 운영하는 사례도 나타났다. 전통적 전차의 기동력과 돌파 능력이 완전히 사라진 비정상적인 상황이 펼쳐진 것이다. 이 모든 혼란은 한 가지 결론을 더욱 분명하게 만들었다. 현대전에서 기동성과 상황 대응력이 떨어지는 전차는 더 이상 생존할 수 없다는 것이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길어지는 동안 파괴된 전차의 수는 정확히 집계되지 않지만 군사 전문 매체들은 최소 수천 대의 전차가 불과 몇백 달러 수준의 드론 공격에 파괴되었다고 분석한다. 수십억 달러가 투입된 서방 전차들이 값싼 드론 앞에서 무기력하게 무너지는 장면은 전차 운용 개념 자체를 근본적으로 뒤흔들었다. 하지만 폴란드가 케이투에 주목한 이유 또한 바로 여기에서 찾을 수 있다. 케이투는 본래 한반도의 산악지형과 불규칙한 전장에서 최적의 기동력을 발휘하도록 개발된 전차로 지형 대응 능력과 기동성에서 다른 서방 전차들과 근본적으로 다른 철학을 가지고 있다. 자동 변속기, 능동 현수장치, 고출력 디젤 엔진이 통합된 케이투의 기동체계는 다양한 지형에서 빠른 돌파를 가능하게 하며 이는 드론과 미사일이 상공에서 위협을 가하는 현대전에서 치명적인 생존 요소가 된다. 더불어 케이투는 각종 센서와 사격 통제 장치가 발달해 있어 드론 공격에 노출되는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표적 포착과 반응 속도에서도 높은 성능을 보여준다. 한편 다른 서방 전차들이 무거운 중량과 설계 구조 때문에 운용 환경에 제약을 받는 것과 달리 케이투는 기동 중심 전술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균형 잡힌 설계를 갖추고 있다. 이는 폴란드군이 기존 서방 전차 대신 케이투를 최전방에 즉시 투입할 수 있었던 결정적 이유가 되었다. 결국 폴란드와 유럽 전체가 케이투의 등장에 놀란 이유는 단순히 한국이 빠르게 납품했기 때문만이 아니다. 실전 현장에서 검증된 생존성, 기동중심 설계, 현대전 위협에 대한 높은 적응력까지 갖춘 한국산 전차가 기존 강국들의 한계를 뛰어넘는 대안으로 떠올랐기 때문이다. 이 점은 유럽 방산 전문가들에게도 명확한 메시지를 주었다. 전차 시대가 끝난 것이 아니라 낡은 개념의 전차 시대가 끝나가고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새로운 기준을 케이투가 먼저 제시하고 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가장 충격을 받은 장면은 전차의 붕괴가 아니라 전장의 주도권이 완전히 드론으로 넘어갔다는 사실이었다. 과거에는 탱크의 장갑 두께와 화력, 엔진 출력이 전력의 우열을 결정하는 절대적 기준이었지만 이제는 불과 몇백 달러에 제작된 자폭 드론이 수십억 원짜리 전차를 손쉽게 무력화시키는 장면이 연일 공개되고 있다. 이 변화는 단순한 기술적 발전이 아니라 전쟁의 구조 자체가 완전히 바뀌고 있음을 보여주는 극적인 전환점이었다. 러시아군은 개전 초기부터 저가형 에프피브이 자폭 드론을 대량 운용하며 우크라이나군의 전차와 장갑차, 포병을 지속적으로 파괴했다. 특히 전차 상부에 날아들어 약한 장갑을 관통하는 방식이 효과적이었고, 이는 기존 전차 운용 개념을 사실상 무력화시키는 결과를 낳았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방식은 서방 전문가들이 비정규전 수준이라 무시했던 전술이었다. 하지만 실제 전장에서 이 방식은 기존 전차 방어 체계를 완전히 무너뜨렸다. 서방 전차의 장점이었던 강력한 전면 장갑은 드론의 비정형 공격 앞에서는 사실상 무용지물이었던 것이다. 게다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모두 서로의 전술을 빠르게 모방하고 개선해 나갔다. 러시아가 처음 전차 위에 철제 케이지를 얹자 서방군은 조롱했지만 불과 몇 달 후 우크라이나는 에이브람스와 레오파르트 위에 동일한 구조의 철창을 설치했다. 이는 드론 공격의 위협이 전차 생존성의 가장 중요한 요소로 떠올랐다는 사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전차 포탑 위를 보호하기 위한 이 철제 구조물은 전통적인 전차 설계 철학과는 완전히 동떨어진 말 그대로 전장의 강제 진화였다. 문제는 이러한 임시방편이 전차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는 점에 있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사례가 증명하듯이 드론은 단순히 공격 능력을 갖춘 무기가 아니라 정찰, 표적 지정, 심지어 전자전까지 수행 가능한 복합 전력으로 변모하고 있었다. 대규모 포격 이전에 먼저 투입되는 것은 더 이상 정찰대가 아니라 드론이며 전차가 움직이기도 전에 적 드론이 상공에서 위치를 실시간으로 파악해 포병 공격을 유도하는 것이 새로운 전형이 되었다. 이러한 전장의 변화는 한국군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제공했다. 한반도는 좁은 작전 환경과 급변하는 지형이 특징이기 때문에 전차의 생존성이 그 어느 지역보다도 중요한 요소로 평가된다. 특히 북한이 최근 러시아와의 협력을 통해 드론 기술을 빠르게 확장하고 있다는 점은 한국군이 기갑 전력을 새로운 기준으로 재편해야 할 필요성을 더욱 부각시켰다. 실제로 북한은 모스크바 동쪽 지역의 공장에서 병력 수만 명을 파견해 드론 제작과 운용을 집중적으로 교육받고 있으며 우크라이나 전쟁 사례를 통해 드론의 위력을 빠르게 체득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 때문에 한국군은 단순히 전차 성능을 개선하는 수준을 넘어서 전차와 무인체계가 협동하는 복합전투 환경을 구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힘을 얻고 있다. 이미 한국은 기존 기갑 전력과 무인 차량, 장애물 개척 로봇, 정찰 드론까지 통합하는 미래 복합전투 체계 연구를 시작했으며 이는 과거와 전혀 다른 새로운 전차 개념을 요구하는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다. 전차가 단독으로 움직이는 시대는 사실상 끝나가고 있으며 전차는 이제 전자전, 드론전, 장거리 정밀 타격 체계가 동시에 작동하는 복합전장의 한 요소로 기능해야 한다는 인식이 확고해졌다. 또한 한국군은 작전 반경 내에서 드론의 접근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대응할 수 있는 삼백육십 도 상황 인식 시스템과 능동방어 장치를 필수 전력으로 포함시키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이는 단순히 생존성을 강화하는 수준을 넘어 전차가 전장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아 분석하고 주변 무인체계와 연동하여 전투를 수행하는 형태로 발전할 것임을 의미한다. 에이아이 기반 정찰 드론과 초소형 무인기들은 전차 부대와 함께 움직이며 적 위협을 먼저 식별하고 대응 지침을 제공하는 역할을 맡게 된다. 이 흐름 속에서 케이투와 차세대 케이쓰리 전차는 기존의 전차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다는 평가를 받기 시작했다. 결론적으로 드론의 시대는 전차의 종말을 의미하지 않는다. 오히려 전차가 새로운 기술과 결합해 과거보다 더 강력한 전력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 한국군이 있으며 한국산 전차가 유럽과 세계 각국의 관심을 받는 이유 또한 바로 이 지점에 있다. 전차의 시대는 끝나지 않았다. 단지 전차의 역할과 기술이 완전히 새로운 단계로 진화하고 있을 뿐이다. 한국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드러난 전차의 취약성과 교전을 분석하며 기존 케이투 전차 체계를 대대적으로 재점검하기 시작했다. 단순히 장갑을 더 두껍게 하거나 화력을 강화하는 전통적인 업그레이드 방식은 더 이상 충분하지 않다는 판단이 내려졌다. 현대전장에서 가장 위협적인 요소는 포탄이나 미사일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든 접근할 수 있는 드론이며 전차는 이제 상공에서 내려오는 공격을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하는 시대에 접어들었기 때문이다.
이에 따라 한국방위사업청은 케이투 전차의 자폭드론 대응용 전자전 시스템을 탑재하는 신속시범 사업을 추진하며 세계 전차 분야에서 가장 빠른 대응 체계를 구축하고 있다. 한국이 케이투에 적용하기로 한 지능형 안티드론 시스템은 단순한 제모 수준을 넘어선 고도화된 전자전 장비다. 이 시스템은 전차에 탑재된 레이더와 센서를 통해 모든 방향에서 유입되는 전파 신호를 탐지하고 드론 조종 신호나 경로 정보를 실시간으로 분석한다. 위협으로 판단되면 즉시 전자기 jamming을 가해 적 드론의 원격 조종을 무력화시키거나 지피에스 신호를 교란해 목표물을 잃게 만든다. 이는 드론이 전차 상부를 직접 타격하기 전에 경로를 틀게 하거나 스스로 추락하게 만드는 방식으로 생존성을 크게 높일 수 있다. 특히 수직 하강형 에프피브이 드론에 대응하기 위해 고속 처리 능력을 강화한 점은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얻은 교훈이 반영된 대표적 사례다. 한국군은 이 시스템을 전차뿐만 아니라 장갑차, 자주포, 무인 차량 등 지상전력 전반으로 확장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며 이 과정에서 케이투는 새로운 기갑전력 통합 구조의 중심축으로 기능한다. 과거에는 전차가 돌파, 포격, 방어 등 자체 능력만으로 임무를 수행했다면 이제는 전차 주변에 배치되는 감시 드론, 무인 정찰기, 에이아이 기반 센서들과 함께 하나의 복합 지휘 단위로 움직여야 한다는 개념이 강조되고 있다. 이는 전차의 생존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전차가 실시간 전장 정보를 공유받아 더욱 정밀한 기동과 대응을 가능하게 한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전차의 기술을 향상시키는 차원을 넘어 기갑전력의 운용 개념을 완전히 재정립하는 과정이다. 지금까지 전차는 기계화 보병과 함께 선두를 돌파하며 적 전선을 붕괴시키는 임무를 맡았지만 드론과 장거리 미사일이 난무하는 현대전에서는 지상작전이 드론과 전자전, 무인체계 협조 없이는 사실상 불가능해졌다. 이를 깨달은 한국군은 케이투 전차와 무인체계가 함께 움직이는 복합전력 구조를 준비하고 있으며 이는 세계적 흐름보다 빠른 속도로 진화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는다. 나토 국가들도 비슷한 체계를 도입하려 하고 있지만 아직 개념 단계에 머물러 있는 반면 한국은 이미 실전 배치를 향해 움직이고 있다는 점에서 큰 차이가 난다. 또한 한국군은 전차와 드론을 연결하는 삼백육십 도 전장 상황 인식 체계를 핵심 전력으로 보고 있다. 이 시스템은 전차 주변 환경을 전 방향으로 감지하며 미세한 움직임까지 포착해 적 드론이나 대전차팀의 접근을 사전에 탐지한다. 이는 전차의 전통적 약점인 상부 장갑 취약성을 보완하며 적의 공격을 준비하기도 전에 먼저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한다. 앞으로 이 체계가 완전히 통합되면 전차는 단순히 장갑과 포를 기반으로 한 기계적 전력이 아니라 초지능형 통합 플랫폼으로 전환된다. 이러한 변화는 곧 케이투의 새로운 진화 방향을 제시하는 동시에 차세대 케이쓰리 개발 방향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된다. 한국 방산업계는 이미 미래 기갑 전력의 필수적인 복합 전투 체계를 연구하고 있으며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통해 드론의 접근 경로를 예측하고 위협 우선순위를 계산하는 기술까지 고려되고 있다. 이는 전차가 스스로 위협을 분석해 대응책을 자동으로 결정하는 기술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미래 전장은 더 이상 인간 탑승 전차만으로 유지될 수 없으며 인간과 에이아이, 전차와 무인체계가 하나의 유기적 구조로 움직이는 통합 전투 환경이 될 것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았을 때 케이투는 단순히 현재 전장에 최적화된 전차가 아니라 케이쓰리로 향하는 전환점에 위치한 플랫폼이다. 케이투의 업그레이드는 미래 전차 개발의 기초가 되고 있으며 글로벌 전차 경쟁 속에서 한국이 앞서 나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다. 결국 현대전은 전차를 몰아내지 않았고 오히려 새로운 기술과의 결합을 통해 전차를 더욱 강력한 전력으로 재탄생시키고 있다. 그 중심에 한국의 기갑 전력과 케이투가 자리하고 있다. 케이투가 현대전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다면 케이쓰리는 그 기준 자체를 완전히 다시 쓰려는 시도라 할 수 있다. 대한민국이 공개한 차세대 전차 케이쓰리 개념은 단순한 후속 모델이 아니라 전차라는 플랫폼의 본질, 기존 케이투가 산악지형과 복합 전투 환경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하는 삼 점 오 세대 전차였다면 케이쓰리는 스텔스, 무인화, 초정밀 전투 통합 시스템까지 더해진 완전한 사 세대 전차를 목표로 하고 있다.
적 구조를 바꾸려는 야심찬 선언이었다.
이는 미국과 유럽이 계획 수준에서만 논의하고 있는 기술을 한국이 먼저 실체화하고 있다는 점에서 전 세계 방산계의 시선을 집중시키고 있다. 케이쓰리가 가장 큰 주목을 받은 이유는 기존 전차와 확연히 다른 구조 때문이다. 현대 로템이 공개한 모델에서 케이쓰리는 외형 전체에 스텔스 도료를 적용해 레이더 반사 면적을 획기적으로 줄였다는 점이 드러났다. 또한 전면부의 조종수 해치를 제거하고 증강현실 기반의 시야 시스템을 적용해 전차 표면의 돌출 요소를 최소화했다. 이는 곧 레이더 탐지 위험을 크게 줄이는 효과로 이어지며 전차가 처음으로 스텔스 기술을 본격 적용한 사례 중 하나로 평가된다. 기존 서방 전차들이 중량 증가와 복잡한 설계로 인해 스텔스 적용이 어렵다고 판단해왔던 점을 감안하면 이는 매우 파격적인 변화다. 케이쓰리의 또 다른 핵심 요소는 완전 무인 포탑 구조다. 기존 전차는 사수가 포탑 내부에 위치하며 외부 관측 장비나 탄약고 인근에 노출되는 위험을 감수해야 했다. 그러나 케이쓰리는 원격 사격 통제 시스템을 기반으로 포탑에 승무원이 탑승하지 않는다. 이는 포탑의 크기를 줄이고 방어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탄약고를 분리 배치해 피격 시의 폭발 위험을 줄이는 효과가 있다. 특히 상단 공격이 흔해진 현대전에서 무인 포탑 채택은 생존성 향상 면에서 결정적인 요소로 평가된다. 미국과 유럽이 차세대 전차에서 도입하려는 기술이지만 아직 개념 단계에 머물러 있는 반면 한국은 이미 실체 모델을 선보이며 개발을 본격화했다. 화력 역시 케이 쓰리의 상징적 변화 중 하나다. 케이투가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를 사용한 것과 달리 케이 쓰리는 백삼십 밀리미터 대구경 주포를 탑재하는 방향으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다. 더 큰 구경은 관통력과 파괴력에서 획기적인 성능 향상을 의미하며 전문가들은 케이 쓰리의 주포가 기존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의 관통력 증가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한다. 케이 쓰리의 주포는 단순히 구경이 커진 것이 아니라 전열화학 기술을 적용할 가능성까지 점쳐지고 있다. 전열화학포는 화약연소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제어해 레일건과 유사한 속도로 탄자를 가속시키는 혁신적 개념으로 미국에서도 연구가 진행 중이지만 아직 양산 단계에는 접근하지 못한 고난도 기술이다. 한국이 이 분야의 실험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세계 방산계는 큰 충격을 받고 있다. 방어력 역시 기존 전차의 기준을 넘어선다. 케이 쓰리는 세라믹과 복합 소재를 기반으로 한 모듈식 장갑을 채택했으며 이는 동일 중량 대비 방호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조다. 전통적으로 장갑은 무게와 방어력 사이의 대립 관계로 인해 설계에 제약이 있었지만 케이 쓰리는 새로운 소재와 모듈식 설계를 통해 이 한계를 극복하려는 시도를 담고 있다. 무엇보다 케이 쓰리의 외부는 단순한 방어 장갑이 아니라 스텔스 효과까지 포함한 흡수 구조물을 갖추고 있으며 포탑 측면의 벌집형 장비는 광학과 적외선, 자외선 차단은 물론 레이더파까지 산란시키는 고난도 차단막 형태로 설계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는 전차가 감시망에서 사라지는 수준의 방어 개념을 실현하려는 시도로서 유럽 전문가들에게 큰 충격을 준 요소였다. 여기에 소형 전술 드론 탑재는 케이 쓰리의 존재 가치를 더 높여주는 장비다. 드론은 정찰뿐만 아니라 표적 지정, 위협 탐지, 미사일 요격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전차가 스스로 상공의 위협에 대응할 수 있다는 점은 그 자체로 게임 체인저다. 전차의 가장 큰 약점은 상부 공격과 정보 부족이었기 때문에 드론 탑재는 기존 전차 개념을 완전히 뒤집는 혁신적인 요소로 평가된다. 또한 능동방어 체계와 통합된 케이 쓰리는 미사일이나 드론이 접근하는 순간 자동 탐지 및 요격 시스템을 작동하며 전차 생존성을 극대화한다. 이처럼 케이 쓰리는 외형, 무장, 방어력, 전투체계, 무인화 기술 등 모든 요소에서 기존 전차들과 완전히 다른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세계 전차 개발사에서 새로운 장을 쓰는 전차라 불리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과거에는 미국과 독일이 새로운 전차 기술을 주도했지만 이제는 한국이 그 역할을 가져가고 있으며 케이 쓰리는 한국 방산이 세계에서 어떤 위치에 서 있는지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결과물이 되고 있다. 이는 단지 기술의 발전이 아니라 한국이 미래 전차 패러다임을 형성하는 중심국가로 부상하고 있음을 의미한다.